안녕하세요. 초보를 위한 기초회계경리실무 한아란입니다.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엑셀로 기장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번에 분개장을 만들었었죠? 이어서 이번에는 전표를 만들어 볼게요. 지난 시간에 만든 분개장 파일을 엽니다. 시트를 새로 해서 이 시트에 전표를 만들 거예요. 먼저 시트 이름을 바꿔줍니다. 분개장과 전표로 이름을 설정하고요. 제목은 전표, 그리고 일자와 그 밑에 번호, 구분, 계정 과목, 거래처, 적요, 차변과 대변을 입력합니다. 이 부분에 앞에 있는 번호와 같이 입력을 하면 분개장에서 번호 옆에 있는 내용을 전표의 이 부분에 자동으로 뜨게 하는 함수를 넣을 거예요. 그럼 먼저 1-1로 번호를 땄었잖아요. 여기를 텍스트로 바꿔주고요. 1-1. 그럼 이제 함수를 넣겠습니다. 함수는 지난 시간에 index랑 매치를 사용한다고 했었죠? index랑 매치를 섞어서 사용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는, 그 다음에 index 가로 열고 이 index 함수에는 데이터를 찾아야 하는 영역을 먼저 설정해줘야 합니다. 어디서 이 데이터를 찾을 것인지 분개장 시트에 요 전체 표를 선택해 줍니다. 그럼 여기 index 분개장에 A3부터 I10까지 지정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 콤마 그리고 매치를 넣을 겁니다. 매치 가로 열고요. 이제 어떤 값을 찾을 것인지를 넣어야 하는데요. 번호를 찾아서 같은 값을 가져오는 거라 번호가 들어있는 A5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 값을 어디서 찾느냐? 분개장 시트의 A열에 있죠? 여기서 번호가 일치가 되는 것을 찾을 거예요. 1-1이 일치되는 값을 찾는다면 이거를 찾겠죠? A4. 그리고 콤마. 그리고 정확히 일치해야 하면 0을 입력하고 가로를 닫아줍니다.
그 다음에 다시 콤마를 넣고요. 또 매치를 사용할 겁니다. 가로 열고 찾아야 할 값은 요 위에 제목에서 구분과 같은 것을 찾을 겁니다. B4로 선택하고 콤마. 또 어디서 찾느냐면 분개장 시트의 번호부터 B9까지를 선택해 줍니다. 여기서 구분을 찾을 거예요. 그리고 콤마. 정확히 일치해야 하니 0 하고 가로를 닫아줍니다. 마지막 가로까지 닫아주고 엔터. 그러면 차변이란 데이터를 가져왔어요. 1-1과 구분에 맞는 값을 가져오는 함수를 넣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1-1에 구분의 차변이잖아요. 맞게 가져왔습니다. 그럼 지금 이 함수를 보면 분개장 시트에 어디서 찾아야 하는지 전체 영역을 넣고 뭐랑 맞는 값을 가져오느냐 이 부분에 매치를 써서 먼저 번호랑 맞는 값을 가져오고 다음 구분하고 맞는 값을 찾아오는 그런 함수입니다. 그럼 이 끝부분에서 십자가로 변한 부분을 클릭하고 옆부분으로 끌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떠요. 이건 오류가 났다는 뜻입니다. 뭐가 오류가 난 거냐면요. 이거랑 이거를 비교하면 바뀌었죠. 영역이 A3에서 I10이었는데 B3에서 J10으로 이동을 했어요. 이렇게 끌면 영역도 같이 바뀌기 때문에 오류가 난 거라서 이 영역을 고정시켜주면 됩니다. 찾아야 할 영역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딱 고정을 시켜놔야 하는데요. 이 밑으로 분개를 더 많이 하시면 밑으로는 내역이 늘어나도 A부터 I까지는 변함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고정하는데 앞에 달러 표시를 입력하면 고정이 됩니다. A3 각각 앞에 달러 표시를 넣고요. I도 고정을 하고 10도 고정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분개를 더 입력한다면 영역이 더 밑으로 늘어나겠죠. 그래서 넉넉하게 9999로 영역을 고정시켜줍니다. 그 다음 매치에 이 A는 고정시켜주는데 숫자 5는 고정하지 않습니다. 밑으로 내리면 이 숫자가 6이나 7, 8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고정하지 않고요. 찾는 영역도 고정시켜 주는데요. 여기도 영역이 늘어나니 9999로 수정해서 고정할게요. 만약 그 이상 분개를 하셨다면 이 부분을 수정하시면 됩니다.
다음 여기도 고정을 해주는데요. B, C, D로 바뀌어서 여기는 고정하지 않고요. 뒤에 숫자만 고정해줍니다. 찾는 영역도 고정을 해주는데 비고 뒤에 항목을 더 넣고 싶다면 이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옆으로 끌어주면 이렇게 값이 들어가죠. 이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맞게 가져왔습니다. 그럼 이 부분을 선택해서 또 밑으로 끌어줍니다. 그럼 이렇게 또 오류 표시가 났는데요. 앞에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1-2로 넣으면 나오죠. 1-3도 나옵니다. 분개가 세 줄로 끝이에요. 그 밑에는 필요가 없으니 그냥 지워주셔도 됩니다. 분개는 최소 차변 한 줄, 대변 한 줄이라 총 두 줄인데 그 이상 10줄 이상도 될 수 있으니까 일일이 이렇게 끌어주셔도 되고 if error라는 함수를 씌워주셔도 됩니다. 세 번째 줄 부분을 수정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거래로 바꿔서 해보면 2-1, 2-2, 근데 2-3은 없어요. 그럼 에러로 뜨는 이 부분에 함수를 수정하면 인덱스 앞에 if error를 넣을 거고요. 가로 열고 맨 끝으로 가서 콤마를 넣고 이 함수가 오류가 났다고 하면 뭐로 표시할 것이냐 이거를 입력하면 되는데 빈 공간으로 두고 싶다고 하면 큰 따옴표 두 개를 입력하면 됩니다. 가로 닫고 엔터. 그럼 이렇게 값이 없는 것처럼 아무것도 안 보이죠? 하지만 이렇게 값이 들어가져 있어요. 이것도 옆으로 끌어줍니다. 내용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들어있으니 앞에 1-3을 넣어주면 값이 나오죠. 이렇게 지워주면 다시 사라지고요. 넣어주면 다시 나오고요. 분개를 여러 줄로 할 수 있으니 넉넉하게 10줄 정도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그 밑에 합계를 넣을 겁니다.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가 항상 맞아야 하는 거니 자동 합계 함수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sum이 들어가져서 이 영역에 대한 합계가 나옵니다. 대변도 마찬가지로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일자 부분도 입력해 볼게요. 이 함수랑 똑같이 넣으면 됩니다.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넣어봅니다. 그런데 수정은 해주어야겠죠? 앞에 매치는 번호로 가져오는 것은 같고 뒤에 있는 매치의 이 부분을 수정해 줄 겁니다. 일자와 같은 값을 가져와야 하니 A3 엔터.
숫자로 나오는 부분을 날짜로 바꾸어 줍니다. 두 번째 거래는 1월 2일이니까 두 번째 거래로 바꾸어 주면 날짜도 다 바뀌죠. 함수는 다 들어갔으니까 또 보기 좋게 바꾸어 볼게요. 그럼 전표에 번호만 바꿔주시면 그 내용이 자동으로 들어가지니까 쉽게 전표를 만들 수 있어요. 이 전표는 인쇄하셔가지고 뒤에 해당 거래에 증빙을 다 붙여서 보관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인쇄해서도 보기 좋게 바꿉니다. 일자를 옆 칸으로 옮겨줄게요. 칸도 늘려주고요. 결재란을 추가로 만드셔도 됩니다. 담당, 부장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죠. 그럼 여기까지 엑셀로 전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처음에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편리하게 번호만 입력해서 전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